이천이십육 년 제네시스가 완전히 새로운 모빌리티의 문을 열었습니다. 바로 제네시스 모터홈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럭셔리와 자유를 동시에 담은 이동식 생활 공간이에요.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대형 차체에 완벽하게 녹여냈죠. 전면부는 crest 그릴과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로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고, 측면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단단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짜 놀라움이 시작됩니다. 고급 가죽과 원목 소재, 그리고 하이테크 기능들이 어우러져 마치 오성급 호텔을 그대로 옮겨놓은 느낌이에요. 넓은 라운지 공간, 풀 사이즈 침대, 고급 주방, 심지어 스마트 욕실까지 갖추고 있어 장거리 여행도 편안하고 여유롭습니다. 조명과 온도는 음성 명령으로 조절할 수 있고, 초대형 OLED 디스플레이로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동력 성능도 기대 이상입니다. 전동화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강력한 듀얼 모터 시스템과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돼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육백 킬로미터 이상이에요. 초고속 충전으로 짧은 시간 안에 다시 여행을 이어갈 수 있고, 차체 하부에는 솔라 패널이 장착돼 추가 전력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안전과 편의성은 역시 제네시스답습니다. 자율주행 삼 단계 지원으로 고속도로에서 손쉽게 cruising이 가능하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스마트 파킹 기능으로 어디서든 편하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 내 아이오티 시스템으로 모든 기기를 연결해 완벽한 스마트 라이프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모터홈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럭셔리와 첨단 기술, 그리고 자유를 동시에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새로운 카테고리입니다. 이동수단을 넘어 진정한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이 모델, 여러분은 어떤 여행을 떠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더 많은 리뷰에서 만나요.